Classic moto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은 2026 메르세데스 G클래스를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전설적인 SUV는 오프로드 부문에서 럭셔리와 성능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G바겐은 언제나 아이콘이었고 2026년형 모델에서는 그 거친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최첨단 기술과 안락함을 더했습니다. 첫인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G클래스의 외관은 전통적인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박스형의 강렬한 실루엣과 존재감은 여전하지만 세부적으로는 꽤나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LED 헤드램프는 더 얇아졌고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시그니처 조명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그릴은 크롬 요소가 추가되어 더 고급스럽고 범퍼 디자인도 개선되어 공기역학 성능이 조금 향상되었습니다. 휠아치도 넓어져서 더욱 근육질의 인상을 줍니다. 기본 휠은 20인치지만 trim에 따라 최대 22인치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도어 핸들, 사이드 배기구, 그리고 상징적인 외부 경첩 등은 여전히 유지되어 G클래스만의 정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왜 메르세데스가 럭셔리 인테리어의 선두주자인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2026 G클래스의 실내는 1등석 라운지처럼 고급스러우면서도 첨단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거의 모든 표면은 고급 가죽으로 감싸져 있으며 전통적인 블랙 나파 가죽부터 대담한 투톤 색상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8인치 OLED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시각적인 몰입감을 더합니다. 최신 MBUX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음성 제어, 제스처 인식, 스마트폰 통합 기능을 지원합니다. 실내 무드 조명은 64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하며 버메스터 3D 사운드 시스템은 이전보다 더 생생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앞뒤 좌석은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을 모두 갖췄고 뒷좌석은 휠베이스가 약간 늘어나면서 다리 공간도 넉넉해졌습니다. 적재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을 완전히 접으면 큰 짐도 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2026 G클래스는 진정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인 GQ50에는 4.0리터 twin-turbo V8 엔진이 탑재되어 450마력과 596 lb-ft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9단 자동 변속기와 4MATIC 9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함께 작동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96km까지 약 5.4초면 도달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AMG G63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재설계된 V8 엔진을 장착해 약 580마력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단 4.3초에 불과합니다. 새로운 adaptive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on-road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주행감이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여전히 3개의 differential lock과 저단 기어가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메르세데스는 지속 가능성도 고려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G클래스의 전기차 버전인 EQ 모델이 개발 중이며 올해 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정의 모델은 dual 모터와 우수한 주행거리, 그리고 전통적인 G클래스의 험로 주행 능력을 그대로 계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 G클래스는 프리미엄 SUV답게 가격도 높습니다. 기본 모델인 G550의 시작가는 약 14만 5천 달러이며 AMG G63은 약 18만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각종 패키지를 추가하면 20만 달러를 훌쩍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클래식한 디자인, 압도적인 럭셔리함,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감안하면 이 가격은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메르세데스 G클래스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미래를 받아들인 이 SUV는 여전히 최상의 럭셔리 off-roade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Classic moters와 함께 최고의 자동차를 만나보세요.